네, 아버님 전자레인지에 커피를 물에다 놓다가 데워서 이렇게 드십니다. 커피를 편하게 끓이는 게 위험하니까. 다시 숟가락으로 커피 저으러 오십니다. 네, 이제 커피에 인이 배기셨습니다. 이제 식사시에. 네, 내일 이제 기부스, 모레죠, 모레 기부스 풀 준비합니다. 여기 손 잡고 앉으세요. 손 잡고, 손 잡고, 손 잡고. 그래야 충격이 들어. 네, 식사 후에, 주일 아침 식사 후에 커피 맛있게 드십니다. 저는 교회 갈 준비합니다. 9시가 돼갑니다. 며느리는 씻고 있습니다. 아버지 맛있어요? 커피 맛있어요? 커피 맛있어요? 커피 맛있어요? 커피 맛있어요?